난 싸움에 농담은 없다. 생사결의 마음으로 덤벼라. 그래야만 네가 한계를 넘을 수 있을 것이다. 필강은 이를 악물며 도를 단단히 쥐었다. 좋습니다. 그럼 갑니다 형님. 암야혈상. 그의 암월도가 시퍼런 기운을 품고 내 유효를 향해 날아들었다. 일격으로 끝날 줄 알았던 필강의 공격은 숨 돌릴 틈도 없이 계속 이어졌다. 마치 물결처럼 부드럽게 흐르다가도 순간마다 파도처럼 폭발적인 기세로 몰아쳤다. 철혈강기. 쾅! 내가 펼친 기운과 강렬하게 부딪힌 필강은 잠시 뒤로 밀려났지만 금세 전신을 도의 기운으로 휘감으며 다시 자세를 잡았다. 필강은 다시 온 힘을 다해 암월도를 높이 쳐들고는 마치 천둥을 내리꽂듯 무시무시한 기세로 암월도를 위에서 아래로 내리쳤다. 나는 재빨리 몸을 틀어 그 거센 기운을 피했다. 그러나 그 순간 필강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도의 방향을 순식간에 바꾸더니 나를 다시 몰아붙였다. 이제는 제법 몸과 도가 하나가 되어가는 느낌이구나. 산적질을 하며 평범한 상대만 만났던 탓에 잠들었던 내면의 경지가 이제 깨어난 건가? 나는 순간적으로 경공을 뒤로 펼쳤다. 질풍보! 바람처럼 뒤로 물러선 나는 재빨리 몸을 정비하고 비도수를 펼치며 필강을 압박했다. 혈영비! 내 몸이 수십 개의 잔상으로 나뉘며 사방으로 흩어졌다. 비도가 궤적을 그릴 때마다 붉은 그림자가 공중에 번져갔다. 필강이 처음엔 암월도를 방패처럼 휘두르며 내 비도를 단단히 튕겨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자 그의 움직임에 미세한 틈이 보이기 시작했고 결국 그의 팔과 다리에 작은 상처들이 하나둘 새겨졌다. 점점 늘어나는 상처에도 불구하고 필강은 눈빛을 잃지 않았다. 혼월잔영. 순간 필강의 몸이 어둠 속에 잠긴 달 그림자처럼 일렁이더니 그의 움직임도 잔상으로 분산되기 시작했다. 그의 도가 공중에서 그림자를 남기며 번쩍일 때마다 필강의 모습이 여러 갈래로 나뉘어 나를 향해 다가왔다. 그렇게 우리의 싸움은 밤새 지속되었다.